오늘의 공병템 피노 헤어팩. 이건 일본 여행 갔을 때 꼭 사와야 하는 쇼핑 리스트 뭐 이런 거 정리해놓은 거 있잖아. 거기에 많이 보여서 일본 여행 갔을 때 돈키호테에서 사왔어. 최악의 리뷰?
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구매해봤는데 너무 실망했어요. 다른 제품은 씻고 나면 부드럽게 마무리되는데 이 제품은 헹궈낼 때만 부드럽고 머리가 마르고 나니 너무 푸석거립니다. 반곱슬이라 원래 머리가 사자처럼 푸석거리긴 하는데 원래 다른 거 썼을 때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 이 제품은 말리고 에센스까지 발라봐도 푸석거려서 너무 실망했습니다. 잘 맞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처럼 반곱슬이신 분들은 다시 생각해보시길 추천드려요.
반곱슬은 좀 안 맞나 봐. 왠지 모르겠지만. 참고해. 나는 직모거든. 아, 손님 이건 고데기예요. 최고의 리뷰.
이것보다 좋은 헤어팩 못 봤어요. 전 매직이나 펌 염색도 해본 적 없어서 머릿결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이거 바르니까 찰랑찰랑 머릿결 완전 가능이어서 이번에 2개 구매했어요. 다 쓰면 또 살 거예요. 극찬임. 다른 헤어팩 써봐도 탈색모에는 진심 피노가 최고예요. 일본에서 사올걸.
진짜 이거 일본에서 사와야 돼. 가격이 거의 2배야. 내가 이걸 690엔 정도? 한화로 6,000원대길래 그냥 한번 써보자 싶어서 딱 하나만 사왔어. 근데 이거 올영에서 16,000원? 할인할 때 12,000원 정도 하더라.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서 지인이 일본 여행 간다길래 하나 사다 달라고 부탁했어. 이건 다 쓴 거? 이거 새 거? 이거 내 기준 진짜 좋아. 나는